아모스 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으로 예고된 멸망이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모스 칠 장에 그리고 팔 장에 그리고 구 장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줍니다. 자, 칠 장에 메뚜기 재앙, 그리고 불 재앙, 다, 아니, 또 메뚜기 환상, 그리고 또 불에 대한 이상, 그리고 다림줄 환상을 보여주고, 자, 오늘은 여름 과일 한 광줄이라는 그런 이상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여름 실과, 여름 과일이라는 이 히브리 단어가 카이츠입니다. 그리고 종말, 결말이라는 단어가 캐츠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비슷하죠. 비슷한 이 언어 유희를 통해서 이 여름 실과는 뭘 의미한다? 너희들의 종말, 결말을 의미하게 된다는 것을 지금 아모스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지금 하나님 말씀하셨죠. 북이스라엘 너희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듣지 않으면 결국 너희는 망하게 된다. 결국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자 그들의 멸망은 이미 예고되어 있었단 말이죠. 왜 하나님은 그들을 멸망시키기로 결정했단 말이에요. 왜냐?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 않고 보여줘도 보려고 하지 않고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계속해서 자기들의 부유를 쌓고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는 이런 삶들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저히 더 눈뜨고 볼 수 없고 용서하실 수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광줄에 담긴 여름 과일은 여름이 이제 끝났고 추수하는 계절, 가을이 시작됐다는 것을 의미하고, 추수한다는 건 뭐예요? 결실이고 결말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 하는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롭기 때문에 그들이 행했던 악한 짓을 하나님이 반드시 어떻게 하신다고요? 심판하신다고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하나님이 엄청난 지진, 또 흑암, 기근의 재앙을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통곡하고 그들이 탄식하게 할 것입니다. 그래야 그들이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벌하시는구나, 이 정도 돼야 그들이 깨닫지. 왜냐하면 웬만큼 얘기해봤자 지금 안 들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거짓 선지자가 지금 아모스에게 예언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죠? 아니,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도 사람들이 자기 듣기 좋은 소리만 하니까 이 듣기 싫은 소리를 하는 아모스의 예언을 안 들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너희 망한다. 너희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리고 또 여로보암 왕에 대해서도 막 저주와 같은 얘기를 하니까 그들 가운데 어때요? 막 반발심이 생겨난 거죠. 저놈 정신 나간 놈 아니냐. 지금 우리가 여로보암 지금 이 평화로운 시대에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샤라는 그 선지자가 와가지고 예언자가 와가지고 너 예언하지 마라. 이럴 정도로 위협을 했단 말이죠. 그럴 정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완전히 하나님과 등져, 등져버리는 그런 지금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근데 가장 큰 불행은 뭐냐? 너희들이 음식이 없어서, 너희들이 물이 없어서, 너희들이 지금 갈급하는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심각한 상황은 뭐냐? 하나님 말씀이 더 이상 너희와 관계되지 있지 않고 하나님이 너희를 더 이상 상관하지 않을 때 너희는 진짜 큰 심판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양식이 필요하고 물이 필요하단 말이죠. 그들의 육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그들의 영혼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관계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니 하나님과 관계가 유지, 유지될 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모스 선지자가 그들에게 확실한 답을 준 겁니다. 지금 너희 양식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다. 너희 마실 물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안 하는 너희의 그런 지금 강팍한 심령의 너희 마음들이 진짜 문제 있는 거다. 지금 이렇게 아모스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백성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가 돼서 사람들이 이제 아주 극한 고통과 극한 공포에 다다르게 되면 사람이 소리도 못 지를 정도까지 아주 극한 상황이 돼버리죠. 너무 무서운 상황이 되면 숨 죽여서 막 그 공포영화 같은 거 보면 그렇잖아요. 야, 도저히 막 소리를 낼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가버리는 그러한 극한 상황까지 지금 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무서운 결정이 내려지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된다? 빨리 돌이켜야 된다. 돌아가야 되고 회개해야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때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안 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때요? 야, 너희와는 도저히 대화를 할 수 없구나. 하나님이 딱 입을 닫으셔버린 거예요. 몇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그들이 하나님과 단절된 상황 가운데 얼마나 그들이 두려웠을까요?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세요. 애굽에서부터 그들을 사십 년간 광야에서 끌고 나왔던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들이 족장시대에도 사사시대에도 왕정시대에도 계속 하나님은 그들과 관계를 맺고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사사에게 얘기하기도 하고 선지자에게 얘기하기도 하고 왕을 통해서 이야기하기도 하고 계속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자 하나님이 뚝 끊어버린 거죠. 야, 너희들 소망이 없구나. 너희 아무리 이야기해도 들으려고 하지 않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딱 끊어버리고 니들 멋대로 한번 살아봐라.
그러니까 그들에게 다가오는 게 뭐였어요? 처음에는 홀가분했겠죠. 아, 하나님 간섭 안 하니까 너무 좋네. 아, 너무 편안하네. 맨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거 하지 말아라 저거 하지 말아라. 간섭이 너무 귀찮았는데, 그런데 그게 잠시 잠깐일 뿐이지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에게 간섭하지 않고 개입하지 않아버리자 그들에게는 두려움이 온 거예요. 그런 두려움 가운데 첫 선지자였던 요한이 나타났고 그 뒤를 이어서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그들은 정말 그 어두운 데서 한 줄기 빛을 봤을 거예요. 와, 하나님이 이렇게 사백 년 동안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둬, 둬버리시다가 다시 우리에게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하셨구나. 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면서부터 이 백성을 구원할 뜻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이죠. 아니, 이미 이 그 이전부터 하나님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셨기 때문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정말 근엄한 엄숙한 그런 결정이 우리에게 오기 이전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의 돌아봐야 되고 회개해야 될 것이 없는지 분명히 잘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시기를 놓쳐버리면, 때가 늦어버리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니까. 사과도 보세요. 때에 맞는 사과를 해야지 이미 다 끝나버린 상황 가운데 사과를 한다. 그 사과가 과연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이번에 뉴스에 보니까 체육관 어떤 관장이 어린아이를 이십 분 동안 매트에 거꾸로 매달아서 그렇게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 관장이 나중에 그 의식불명이 된 그런, 예, 그 아이 부모에게 잘못했습니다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요? 이미 자기 자식은 다시 소생이 돼도 정상이 될 확률이 없어졌는데. 그러니까 때에 맞지 않는 사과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제대로 제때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너무 늦어버렸네. 아, 어쩌지? 그렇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거죠. 너 늦었으니까 넌 안 돼. 끝. 너 한번 봐줬는데 너 또 그래? 너 용서할 수 없어. 가. 이게 아니라 지금이라도 언제든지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신다. 그리고 용서해 주신다. 그리고 품어주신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또한 부자에게, 권력 있는 자에게만 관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가난하고 빈곤하고 연약하고 힘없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자, 오늘 보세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하는가 보면 그들이 하는, 하는 짓들을 보니까, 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부유를 가지고, 자, 에바를 작게 해서 세겔을 크게 하고 거짓 저울로 속이고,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고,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고, 찌꺼기 밀을 팔아서 먹지도 못할 것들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것들로 연명하게 만드는 이런 아주 나쁜, 아주 비열한 그들의 마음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겠어요? 분노가 가득 찬 거죠. 야, 이놈들아, 내가 너희들 잘 먹고 너희들 배 두드리고 살려고 너희를 부유하게 해줬더냐? 내가 너희를 부유하게 해준 것은 그 부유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함께 나눠주고 공유하며 같이 살라는 의미가 아니겠느냐? 근데 그들은 그게 아니었죠. 내가 더 부유하게 살아야 되면 저 사람을 더 착취해야 되고 더 억압해야 되고, 그래서 자기는 더 많은 이익을 챙겨야 되니까 계속 이런 악순환이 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참지 않으신 거죠. 속이려고 해도 하나님 보고 계시고, 또 그들을 억압할 때 하나님이 다 듣고 계셨고, 그 약하고 또 가난한 자들의 눈물을 하나님이 닦아주기를 원했다는 거죠. 아, 참 저들도 내가 사랑하는 백성인데 하나님이 잘 살고 권력 있는 사람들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겠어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연약한 사람들을 도우시고 눈물을 씻겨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정확하게 판단한다 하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모르시겠지. 설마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지으셨는데 우리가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우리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을 모르실까요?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앞에는 숨길 수 없는 거예요. 어느 것도 하나님 앞에는 숨길 수 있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로의 하나님으로 다가오는지 아니면 두려운 대상으로 다가오는지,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죠? 나쁜 짓을 하면 하나님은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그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삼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래서 자기 백성에게 수치를 주고 비통함을 주는 이런 사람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거고, 가장 무서운 말씀의 기가를 그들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너희들 어떻게 살든지 내가 더 이상 간섭하지 않겠다. 너희가 어떻게 살든지 내가 너희를 내버려 둬버릴 것이다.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무관심이에요. 사랑이 있으니까 훈계하고 징계하는 거예요. 조언하고. 그죠? 관심 없으면 그 사람이 뭘 하든 어찌 됐든 아무 상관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제 가장 무서운 단계인 말씀의 기갈을 그들에게 보내는 거예요. 늘 말씀하셨던 하나님, 선지자에게, 제사장에게, 왕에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게 되는 이런 말씀의 기갈, 두려움을 그들이 겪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된 게 그냥 너희들 한 번 잘못했으니까 너희들 당해, 하나님 이런 게 아니었단 말이죠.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자, 사사시대에도 보세요. 그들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그들이 행했다고 이야기했어요. 사사기의 모든 끝을 보면 그렇게 해서 끝이 나요. 왜? 자기가 왕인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인 거예요. 내 생각이 맞다는 거예요. 내 뜻대로 하는 게 무조건 옳다는 거예요. 과연 그게 옳을까요? 그러면 이 세상에 하나님이 수십억이 있어야 되잖아요. 왜? 다 다르니까, 생각이 다르니까. 그게 자기 기준인지 어떻게 그게 하나님의 기준이겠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럴 정도로 자기 배를 하나님 삼고 자기 평안하는 것을 위로 삼고 소망 삼고 살아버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그래서 이사야서 육 장 구 절에 너희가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해버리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왜? 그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니까, 듣고 싶은 것만 들으니까 아무리 얘기해도 보여줘도 소용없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봐서 느껴야, 돌이켜야, 깨달아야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아무리 이야기, 뭐 그냥 속이의 경일듯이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의 기갈을 지금 선포를 하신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유일하게 관심을 갖고 있었던 게 뭐냐? 그들은 돈벌이에 관심이 있어요. 다 보세요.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이 축제의 월삭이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왜? 빨리 돈을 벌어야 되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게 뭐예요? 돈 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 이놈의 제사 드린 날은 왜 이렇게 계속 돌아오는 거야? 야, 이거 맨날 드리고, 야, 이래서 우리 이래서 벌어먹고 살겠느냐? 그들에게 중요한 건 그들의 목구멍이었어요. 죄송한 이야기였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상대한다는 마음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오늘날도 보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주일날 일합니다. 왜요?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하, 일해야지, 벌어서 먹고 살지. 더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과 관계예요. 근데 그들에게는 하나님과 관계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무 관심이 없어요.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지금 당장 중요하니까. 지금 당장 필요하니까. 그런데 그게 과연 하나님 보실 때 합당한 모습이었냐 하는 거잖아요. 우리 주위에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래요. 주일 성수를 제대로 못하는 것, 주일을 정말 중요시 여기지 못하는 것, 그만한 관심이, 관점이 그들에게 없는 것. 그게 뭐예요? 아직 주님이 주인 되신 게 아닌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지금까지 지나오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면서 받아야 될 수많은 수치와 수많은 고통들, 그것들은 그들이 초래한 거라는 거죠. 하나님 그냥 너희들 보기 싫어, 저것들 쓸어버려야지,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무리 말해도 안 듣고 시간을 줘도 돌이키지 않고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해도 안 들으니까 최후의 결정을 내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말씀하시다 말씀하시다 더 이상 도저히 안 되면 어떤다고요? 분명히 우리에게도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듣고 움직여야 돼요. 아, 하나님 말씀이 그냥 이렇게 좋은 말씀이 있구나. 이게 좋은 위로의 말씀이구나. 이게 끝이 아니라 이 말씀은 오늘 나에게 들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듣고 움직이라고 말씀하는 것이고, 듣고 움직였을 때 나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지. 아, 오늘 말씀 좋네. 야, 이 말씀 누가 꼭 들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아니란 거죠. 모든 말씀은 누구에게? 나에게 필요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야지 나와 관련 있고 나와 상관이 있단 말이에요. 아, 이거는 내가 안 듣고 누가 꼭 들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는 것은 뭐예요? 영적인 죽음을 의미해요. 하나님과 단절을 의미하잖아요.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서 잘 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를 끊고 자기의 힘대로 얼마나 버티면서 살아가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행에 빠지지 않도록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들었더라면, 그리고 좋은 말만 골라 듣지 않고 그들에게 때로는 쓰디쓴 말씀, 거치는 말씀, 귀에 거슬리는 말씀도 그들은 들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좋은 의도로 이야기해줘도 들을 때, 아, 나한테 왜 이런 얘기를 하지? 아, 상당히 기분이 나쁘네. 아, 나한테 무슨 억하심정이 있나? 왜 나한테 저런 얘기를 할까? 이게 아니라, 아, 여기에 담겨있는 말씀의 의도가 뭘까? 하나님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저게 저 말씀을 통해서 뭘 깨닫게 해주시려고 하는 걸까? 이거를 잘 찾아야 지혜로운 사람인 거예요. 당장 상황 때문에, 형편 때문에 내 상황 비관하고 또 그것 때문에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그건 뭐예요? 아주 근시안적인 사고를 가지고 생활하고 있다는 거죠. 더 먼 미래를 좀 바라볼 줄 알고 또 그 날을 위해서 준비할 줄 아는 그러한 것이 우리 안에 큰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말씀들을 우리는 어떻게 지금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살 것인가? 이 시대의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치중해서 하나님이 아무리 멸망의 선고를 해도 듣지 않을 만큼 그들의 귀는 완전히 지금 닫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오늘날 우리 귀는 열려 있냐? 우리의 눈은 열려 있냐? 이걸 잘 봐야죠. 아, 지금 하나님이 경고하고 있구나. 아모스에게 했던 얘기가 그때 그 시절의 끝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시대에 말씀하고 있구나. 너희들 조심해. 경계해. 깨어있어. 너희들 정신 차려. 그래야 살 수 있어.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뭐예요? 기회를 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잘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대책 없이 살다가 멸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주님이 말씀하실 때 들어서 그날들을 대비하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지금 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고 싶은 말씀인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도 지금 주의 종들을 통해서 각 교회에서 계속 선포되는 말씀은 하나님의 의도를 계속해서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인격적으로 그들이 바뀌고 변화되어지고 만들어져 갈 수 있도록 지금도 우리에게 뭘 주고 있다? 기회를 주고 있다는 거죠. 그런 기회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의 생애 삶 가운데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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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리 하나님이 경고해도 듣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참혹한 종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면 우리는 무서워서 떨 줄 압니까? 아니면 코웃음 치면서 무시합니까? 그건 이전에는 있었던 일이지 지금은 우리 아무 상관없다고 우리가 정말 그렇게 건방을 떨고 있습니까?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말 양식의 기갈이 아니라 물의 기갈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듣지 못하는 그런 참혹한 미래가 올 수도 있게 된다는 겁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정신 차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와 모든 것을 주님께서 제공해 달라고 함께 그렇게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여름 과일의 환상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름 과일의 환상은 종말, 결말이라는 단어와 거의 비슷한 의미로 그렇게 사용이 됩니다. 이 말뜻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과일 바구니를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드디어 그들을 아버지 종결짓고 종말을 짓고 결론을 지을 때가 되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왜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를 보내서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들은 들은 척을 하지 않고 꼼짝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완악한 생각들, 교만한 생각들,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에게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듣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오느냐? 결국은 그들은 양식의 기갈도 아니고 물의 기갈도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기갈이 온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양식이 없어 물이 없어 육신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말씀의 관계가 끊어지면 영원히 죽게 됩니다. 어느 것이 더 소중합니까? 우리의 육체입니까? 우리의 영혼입니까? 주님, 우리 영혼이 주님과 단절되지 않고 끝까지 연결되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정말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도 돌보시고 그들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권력 있는 자들, 부유한 자들이 그들을 착취하고 그들을 속이고 그들을 정말 종삼고 계속해서 그렇게 그들을 인격 이하로 취급하면서 또 그렇게 대우하는 것을 하나님 보면서 가슴 아파합니다. 똑같이 하나님의 인격으로 지은 창조물들인데 그들이 그들을 더 위로하고 그들을 더 독려하고 권면하며 함께 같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원하셨는데 부유한 자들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속이고 그들을 속이고 그들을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게 하고 그렇게 그들을 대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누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눈물을 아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시길 원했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길 원했던 게 하나님의 마음, 마음이었고 하나님의 심정이었습니다. 그렇게 오늘날 우리도 우리의 주위를 돌아봐서 연약한 자들, 그들을 도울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들을 위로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들을 격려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함께 우리 이 길을 같이 가자. 주님과 함께 이 길을 함께 가서 마지막 최후의 영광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자는 권면의 의도로 영혼을 살리는 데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최후의 종말의 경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결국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왜? 계속해서 그들에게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그냥 그들을 심판하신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길이 참으시고 끝까지 참으셨던 하나님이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이제 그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주님, 우리가 그런 자리에 속하지 않도록, 그런데 우리가 정말 동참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들려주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깨닫게 해주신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은 다섯 가지 환상 중에 네 번째 환상인 여름 과일 바구니의 환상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그것이 종말을 의미하고 결말을 의미하고 또 심판을 의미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쩝니까? 아무리 아모스가 이야기를 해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보여줘도 보려고 하지 않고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진 까닭입니다. 아무리 이야기해도 듣지 않자 하나님은 최후의 결론을 그들에게 제시를 합니다. 너희들이 양식과 물의 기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갈을 너희가 당하게 될 것이다. 양식과 물은 너희 육체를 유지하는 데 필요하지만 말씀은 너희 영혼을 살리는 데 필요하기 때문에 너희는 선택을 해야 될 것이다. 너희 영혼이냐 육체냐. 그들은 영혼도 포기, 육체도 포기, 모든 것을 포기해버렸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위로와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까? 아니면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까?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위로의 말씀으로 소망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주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듣고 따라갈 수 있는 온유한 마음을 주님 우리에게 더해 주시되, 이 부유했던 자들이 착취하고 사람들을 눈물을 흘리게 하고 아프게 했던 그런 부조리와 비리로 주님 앞에 심판받는 자리에 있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그런 연약한 자들의 눈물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부자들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께 드린 제사마저도 귀찮게 여겼습니다. 아, 이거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빨리 장사를 해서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된다. 돈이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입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 이 주일을 지키는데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진짜 중요한 문제가 뭡니까? 내 영혼의 문제 아닙니까? 내 영혼이 영원히 사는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가 훨씬 중요한 문제인데 사람들은 거기에 관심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 돈을 더 많이 벌어볼까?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어떻게 내가 더 부유하게 살아볼까? 더 여유롭게 살아볼까? 사람들의 관심은 오직 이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 그거와 전혀 상관없다는 겁니다. 우리 영혼에 관심 있으신 그 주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과연 최후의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냐, 아니면 위로와 소망 가운데 살 것이냐. 우리가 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셔서 마지막 때 주님께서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고된 멸망을 선포할 때 오늘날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자, 주시고자 한 모든 위로와 소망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에게 다시 한번 결정하고 결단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우리 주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오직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